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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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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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쭈꾸미 잡을 때도 그렇고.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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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뺑글뺑글 돈다. 한번 잡아봅시다. 안녕하십니까. 마산에서 낚시하는 꼬시락입니다. 마산 꼬시락, 오늘은 통영의 유촌마을에 오늘 또 봄 산란 갑오징어 탐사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여기 통영에 탐사를 한번 와봤는데, 유촌이 원래 갑이 시즌 때는 엄청 유명한 곳이죠. 뭐 호래기 시즌 때도 유명한 곳이고, 여기 워낙 제가 오늘 사용할 로드는 어제랑 좀 다른 스펙을 들고 나왔습니다. 오늘 사용할 로드는 다이와에서 나온 17 에메랄드 MX 세트입니다. 예, 로드는 862 ML대고 릴은 2500번, 어제랑 채비는 똑같습니다. 핀도레 12호에 3호 뽕돌 1.85 에기입니다. 카키 색깔 쑥색이지요. 이걸로 해가지고 1.85 에기 이걸로 해가지고 프리지그 채비를 해서 오늘 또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저 반대편 방파제까지 쳐볼까요? <laughs> 어디 간 거요? 아, 저기 떨어지네, 다행히. 저쪽으로. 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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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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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빙글빙글 안 도는데, 근데 줄이. 오, 왔다, 왔다. 뭐가 땡긴다, 땡긴다. 잠시만, 잠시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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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빙글빙글 돈다, 돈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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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오늘도 어제와 이어서 또 낙지를, 야, 대지마, 대지마. 낙지가 올라요, 낙지가. 어제도 이 칼라 에기로 잡았는데, 야, 잘 먹히네요. 왔어. 왔어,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진짜. 다리만 찍혀서 올라. 아, 너무 성급했나? 이만큼. 됐나? 할게요. 해볼게요. 첫 캐스팅을. 참. 형님들 그 낚시하시기 전에 준비 운동 꼭 하세요. 네, 낚시도 스포츠고 운동인데 준비 운동 안 하시면 다칠 수 있습니다, 진짜. 앵글이 좁게 이상하게 나오네. 앵글이 이상하게 나와. 오오오오오. 이 앵글로 갑시다. 어우, 미끌림이죠. 빠졌죠. 야, 밑에 미끌림 장난 아니네요, 앞에. 이건 된 것 같고. 아우, 바람 심하다. 멀리 날아갔어. 멀리 날아갔어. 멀리 날아갔어. 이제 열심히 잡으러 다닌 것만. 내일 날씨가 좋으면 내일은 사랑도 들어가가지고 갑오징어 좀 하다가 볼락도 좀 하고. 아, 제대로 걸렸죠. 빠졌습니다. 빠졌어요. 터진 거야? 빠진 거야? 보자. 터졌네요.
딱 봐도 미끌림 때문에 고생 좀 하겠다. 이런 곳에 또 잘 갑이들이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예전에 볼락을 한번 잡았었죠, 제가. 자, 여기서 그때 볼락 낚시를 한번 했었어요. 그러고 그 다음날 피싱TV 촬영하고, 예, 오로랄라 촬영하면서 여기서 그날 밤에 야간에 혼자서 볼락 낚시하고, 일단은 풀떼기들이, 갑이가 산란할 만한 풀떼기들은 일단 안 걸려서 올라옵니다. 기본적으로 갑이나 무늬오징어나 오징어들이 산란할 때 제일 좋아하는 풀떼기가 난초 같은 거, 잔디같이 생긴 것. 그런데 잘피라고 하죠. 잘피. 예. 잘피 이런 데다가 무늬오징어라든지 갑오징어들이 산란 알을 많이 붙여서 이렇게 산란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또 정확한 건 아닌데 다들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제가 정확하게 이게 뭐 학명으로 정확하게 뭐 어디서 뭐 해양연구소 이런 데서 연구해서 나온 그런 게 아니고 낚시꾼들 말을 입을 통해서 전해지고 전해져서 나온 건데 맞는 것 같더라고요. 잘피밭 있는 데를 찾아가지고 세팅을 하는 게 맞는데 여기는 잘피밭이 일단 없어요. 그리고 제가 쭈꾸미 작년에 잡았던데 거기가 완전 잘피밭이었거든요. 거기는. 야, 미끌림 바로 생기죠. 아, 또 내가 단디 묶는 것 같다. 안 터진다. 잘피밭이에요. 여기에 무늬라든지 갑오징어라든지 산란을 많이 한다고 하지요. 일단은 잘피밭이 있긴 있는데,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갑이가 있는 게 중요한데, 촉수로 가져가는데 이제 다리가 짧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올라탔을 때 이제 저가 생각해서 제가 추구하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작은 에기를 쭈꾸미 잡을 때도 그렇고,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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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뺑글뺑글 돈다. 갑이는 아닌 것 같은데 라인이 움직이네, 움직이거든. 수초인가? 낙지다. <laughs> 낙지다. 낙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예. 낙지만 잡혀. 나는 갑이 잡으러 왔는데 너무 강물이네. 줄줄줄 하네. 줄줄줄. 보여드릴 거예요. 누가 물을 틀어놨어. 봐요. 누가 물을 틀어놨어요. 저기 봐요. <laughs> 누가 강에 저기 물 틀어놨어 지금. 자, 앞으로 쳐봅시다. 자, 슬레이트 치고 마산꼬시락 오늘 이제 3차 산란 갑오징어 탐사 나왔습니다. 3차 산란 갑오징어가 아니고 3차 탐사를 나왔습니다. 1차 탐사를 거제 구영방파제 가서 대왕낙지 잡았고, 2차는 이틀 전에 통영 유촌마을 가가지고 낙지 잡았고, 3차 탐사는 오늘 고성의 용암포 사랑도 선착장 있는 데 가서 또 낙지만 잡았습니다. 1일 1낙지씩 계속 하고 있는데 낙지만 계속 잡다 보면 언젠가는 또 갑오징어가 한번 잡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참 산란 갑오징어의 밭이라고 하는 이 고성까지 왔는데 아직까지 제가 실력이 부족하니까 산란 갑오징어가 안 나오는가 봅니다. 오늘도 근데 재밌게 잘 낚시했습니다. 낚시했습니다. <laughs> 왜 낚시했습니다. <laughs> 재밌게 뭘 낚시를 해. 아, 미치겠다. 낙지만 잡았어. <laughs> 재밌게 낚시를 했대. 씨. 다시, 다시, 다시. 낚시는 스포츠다. 마산에서 낚시 시작해서 이만큼 전국으로 뻗쳐나갈 마산꼬시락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